선거대책위원회 선거 운동원들이 지금 주지근 베이커리 앞에서 더불어민주당 선거 유세 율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보여드리는 율동 보시면서 이번 주말 마무리 활기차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호 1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더 행복한 삶을 위해서.
기호 1번 이재명.
이곳은 철산 3동 베이커리 가게 앞입니다.
위기 극복해야 됩니다. 경제 성장 이루겠습니다. 세계 주도 대한민국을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가 만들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저 율동 아주 잘하십니다. 이게 지난번 임오경 의원님 국회 그 선거운동 때, 국회의원 선거운동 때 했던 그 경력이 있어가지고 아주 율동이 잘 맞습니다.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와 열어 봐주십시오.
아마 지역 그 선거 유세단들 치고 이렇게 율동 잘하는 데는 아마 극히 드물걸요. 광명만침 잘하는 데는 없을 겁니다.
위기의 시대에 국민의 삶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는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기호 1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더 행복한
이재명.
우리 이형덕 의원님은 아주 미소꽃이 집에서 율동을 하십니다. 이형덕 의원과 지금 김정미 이제 의원이 한 군데 있고요. 저 안성환
내일 세계는 진짜 대한민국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가 국민 여러분들과 내일의 세계 진짜 대한민국을 주도하겠습니다.
전 의장님은 저 맨 뒤에 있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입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요일 오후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경제도 이재명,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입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았어요.
외교도 이재명, 경제도 이재명, 이재명 할 수 있어요.
광명 시민 여러분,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일요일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하루도 그리고 이번 한 주도 파이팅 하십시오.
수고들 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이재명 후보가 광명 시민 여러분들의 활기찬 한 주.